자, 드디어 국토종주 자전거길 여행 행정자치부 국토교통부 자전거길 수첩이에요. 국토종주 633km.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그래서 나중에 제주도까지 4대강 종주, 예, 국토종주 열어보면 국토종주 딱 금장 딱지 인증을 한 다음에 스티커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제주까지 4대강 동해안 국토종주 이렇게 마치면 그랜드슬램이에요. 그랜드슬램. 아직 국토종주 일단 한번 해보고 제가 완주를 하게 되면 나중에 국토 완주 그랜드슬램 한번 도전 해볼 것입니다. 너무 처음부터 크게 잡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국토종주 시작되면 완주해서 꼭 그랜드슬램까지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문해서 온 거고요. 자전거 길 노선표예요. 간단하게 봤는데 굉장히 잘 나와 있더라고요. 전국 지금 국토종주 인천 아라 서해 관문부터 시작해서 쭉 타고 내려와서 낙동강 하구뚝, 거기까지 최종 633km 국토종주 수첩입니다. 그리고 사은품으로 스탬프 찍는 인증 하나씩 주었고요. 또 국토종주 팁 해서 좀 자세한 게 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지금 인터넷으로 기억이 안 나네요. 얼마에 구입을 했는지 수첩 한 개당 제가 그거는 영상에 가격하고 구매처 제가 좀 영상으로 이 수첩 그리고 기타 얼마인지 지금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제 영상 자막으로 정확하게 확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심은 요즘에 식단 조절하고 있어요. 식단 조절. 콜라비하고 비트, 브로콜리. 점심 식사는 요즘 이것으로 하고 있습니다. 체중을 좀 조절하려고 해서 지금 점심은 요즘 이런 것들을 먹고 있습니다. 힘들긴 한데요. 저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맛있네요. 콜라비, 비트, 브로콜리, 네, 브로콜리.
점심들 맛있게 드십시오.